피자만.
앞으로 가래. 쑥.
나 이거 잘한단 말이야. 아웃이요, 아웃이요.
아니, 아빠가 더 잘할 거야.
가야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슝슝슝슝.
올라가야지.
내가 더 빠르게 갈 거야. 내가 질 수 없다고. 거기 있구나, 이 녀석. 뚱뚱뚱뚱뚱뚱뚱. 뚜두두. 내가 먼저 갈 거야. 아야야야, 이거 뭐야? 이거 꽝이잖아. 아야, 이거 또 꽝이잖아. 아야, 아야. 왜 자꾸 꽝이 나오는 거야? 슝. 슝. 거기 서라, 유진아. 거기 서라, 이 녀석. 여기서 뭐 물건 들고 가야겠어.
그만큼 뒤에 있는 거길래
아이고, 이거 왜 안 잡아줘? 무기가 안 잡아줘. 간다.
떨어졌지만
아빠는 안 떨어지고 계속 가고 있어. 아유, 저기 있구나. 아야, 떨어졌어. 살려줘.
그래도 다시 올라오는데 이상하네, 아빠는.
내가 잡을 거야. 내가 유진이를 따라잡을 거야. 거기 서라. 계속 거라.
그런 거 아니요?
계속 거라.
아, 그런 거 아니요?
계속 거라, 이 녀석. 영차. 영차. 아예 떨어질 뻔했어. 큰일 날 뻔. 아하, 따라잡았다. 아빠가 먼저 갈 거다. 길을 안 비켜줄 거다. 야. 슝! 어, 어, 무서워. 슝슝. 내가 앞장서고 있어, 아빠가.
안 타도 되는데 이상하네.
아빠가 앞장서고 있어. 더 빨리. 더 빨리. 슝. 슝슝.
그러다가 진다. 그렇게 급한 마음으로 가다가.
아니야, 급하게 가야 빨리 갈 수 있는 거야. 슝. 원숭이처럼 나무를 올라가야지. 응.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여기 무섭네.
참을성이 없네.
아이고, 무서워. 안 돼, 안 돼. 아이고, 따라잡히고 있어. 안 돼. 어. 아야야야야야야야, 이게 뭐야. 자빠졌어.
참을성이 없네.
어떻게 된 거야? 왜 넘어진 거야? 다시 갈 거야. 아야, 떨어졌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계속 거라. 아빠가 따라간다. 계속 거라. 왜 이렇게 어지러운 거야?
더 어려운 부분인데.
좋았어. 간다. 슉, 내가 먼저 갈 거야. 아야야야, 아, 뭐야? 유진이가 아빠 밟았어? 어떻게, 왜 그런 거야 이거?
몰라?
왜 갑자기 죽었어?
나 진짜 몰라.
응, 알았어. 내가 앞장섰다. 하하, 내가, 아야야, 또 죽었어. 아야, 안 돼. 빨간 거 밟으면 안 되나 보다.
이렇게 안 된다고, 이 점프맵은.
빨간 거 밟으면 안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인지 알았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laughs>
팔, 구.
내가 먼저 갈 거야. 나를, 나는 토끼와 거북이 토끼라고 엄청 빠르다고.
나는 토끼와 거북이, 거북이야.
거북이 느림보지. 아야야, 이거 왜 또 죽었어?
하지만 거북이가 술을 써서 이기지.
그 수가 이, 이 토끼님 아빠님한테는 안 통한다고. 기다려야 됐다. 야! 아! 저 빨간 거 부딪히면 죽지. 그건 몰랐겠지.
안, 알지.
그걸 알고 있다고?
하늘 날아가지. 그럼 하늘 날아가지. 난 꼭 기억해뒀어.
에이.
아이, 저걸 써. 점프 뛰다니. 정말.
가자!
아이, 응?
야! 이렇게 잘하다니. 껑충껑충. 이 토끼님이 이기겠어. 양차.
나는 거북이야. 이 거북이님이 이겼다고?
그렇게 느려서는 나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 빨리 가서 낮잠을 자야겠는걸. 나 정도면은 낮잠을 자도 될 실력이지. <laughs>
나는 늦게 가서 늦게 빨리 갈 거야.
어디 뭐 낮잠 잘 곳이 있나 좀 찾아봐야지. 아유, 여기 좋아. 아야야야야, 안돼 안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야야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하, 좋았어. 여기서 좀 낮잠을 자야겠군. 응? 누울 수 있는 게 없나? 응. 안 돼요. 따라오고 있어. 아이, 아이, 빨리 다시 낮잠 일어났어, 다시. 시간이 없어. 낮잠을 잘 시간이 없다니. 제법이군, 실력이. 야, 야. 하지만 이 토끼님을 이길 수는 없지. 껑충껑충 잘 뛴다고. 거북이 넌 뛰지도 못하잖아.
거북이는 대신 열심히 해낸다고.
열심히 해도 소용이 없어. 이 토끼님이 이길 거야. 슝!
어리석은 마음이 정말 이상하고.
영차 좋았어. 껑.
아빠는 정말 어리석었어.
어리석다니 토끼님이 왜 어리석어? 이 토끼님은 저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크크크, 아빠가 둔해졌어.
음, 분하지 않았어.
크크크, 아빠가 산소를 못하게 되었어. 아빠가 둔하게 되었다고.
아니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서 내가 낮잠을 잘 거야, 이 토끼.
아빠 기다려줘요. 나 아빠 딸이잖아.
응, 그래, 저기서 내가 낮잠을 자고 있을게. 응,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좀 낮잠을 자야겠군. 너무 느리군. 응, 여기서 낮잠을 자야겠어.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아야. 그거를 못 넘다니. 이 토끼님이 다 지켜보고 있다고. 아야야야, 안 돼, 안 돼. 떨어질 뻔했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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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법이군. 저 지팡이를 피해야 된다고. 아우, 토끼님은 너무 졸리군. 이러다가 진짜 잠들어 버리겠어. 아우, 거북이가 너무 느리니까 말이야. 음. 아우, 아직도 저 멀리 있나 보구만. 음. 어디 얼만큼 왔나 한번 볼까? 아니, 맙소사 이렇게 가까이 왔다니. 하지만 여긴 쉬운 게 아니야. 못 넘어올 거야. 느림보라. 아니, 이걸 넘어오다니. 안 돼. 내가 질 수 없지. 난 여기 점프해서 갈 수 있다고. 껑충껑충 잘 뛰거든. 아하. 이 토끼님의 점프.
이제 자신이? 나 느리니까 너 자신지?
음, 저 앞에서 자야겠군. 기다려봐. 영차. 야.
이제 제대로 자라고 너 피곤할 테니.
아유, 수박 요 위에서 자야겠어. 한숨 자야겠구만. 아이고, 아이고, 자. 항, 음, 자야겠구만. 요 수박이라도 먹으면서 자야지. 응. 저 거북이는 점프를 못하니까 못 올 거야. 어, 왜 낯선 녀석이 오는데 저건 누구야?
빨리 자.
응, 자고 있어. 응, 자야지. 커, 커, 드렁커. 아우, 잘 잤다. 어디쯤 왔나 볼까? 아니, 맙소사 저 앞에 가고 있잖아. 안 되겠어. 아야야야, 빨리 가야겠어. 이 녀석, 이 거북이 녀석. 아야, 그런 수, 술수를 쓰다니. 하지만 소용이 없어. 이 토끼님은 금방 따라잡을 수가 있다고. 영차, 영차. 토끼님의 어마어마한 속도를 보여주겠어. 계속 거라. 영차, 영차. 응? 요건 뭐야? 아야야야야, 그냥 밟으면 안 되는 거잖아. 야, 이 토끼님한테 이거는 식은죽 먹기지. Piece of cake 말이야. 응, 아야야. 점프왕 이 토끼님은 그냥 점프해서 넘어간다고. 다 필요가 없어. 아하.
이제 자.
꼬불꼬불꼬불꼬불 기다려봐. 아야,
나 자, 나도 잘 테니까 빨리 자라고.
아야, 떨어졌잖아. 안 돼. 여기 있고 내 앞에 있잖아.
떨어져서 저기 넓은 데서 자라고.
음, 저기 좀 더 가서 나중에 자야 돼. 보물상자까지는 가야지. 여긴 조금 어려운걸. 어디 보자. 이 녀석, 이 토끼 녀석 거기 서라. 아야, 아이고 왜 또 떨어졌어 이거. 아우, 너무 높은 곳이라 어지러워서 그랬던 것 같아. 집중을 해서 가야겠어. 더 이상은 장난을 안 치도록 하겠어. 영차, 영차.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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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요거 넘어가야 되는데. 거부가 얼마 안 갔지?
나 여긴데?
아이, 기다려봐. 여기부터 지나가고. 야, 됐어. 어, 왜 어디 있는 거야? 보이지가 않잖아.
내가 더 앞이어서 그래.
저 앞에 있구나. 이 녀석 거기 서라. 계속 거라 이 거북이 녀석. 이 점프왕 토끼님의 실력을 보여. 아야야야, 뭐야? 왜 죽은 거야? 이 점프왕 토끼님의 실력을 보여줘야지. 야, 좋았어.
웃겨.
아야야야야, 안돼.
저렇게 웃길 수가.
웃기다니 토끼님은 엄청 잘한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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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잡았다 이 녀석. 아야야, 아야야. 아이고, 마음이 급해서 빨간 줄을 밟았어. 영차, 영차. 아하, 야, 거 잡았다. 신유진, 오, 이 녀석 잡았다. 영차. 이 토끼님의 점프 실력은 따라올 수 없을 거야. 이건 뭐야? 다 쉽다고.
자라고 자.
아야야야야. 요거 요거 좀 쉬움, 중간, 중간, 어려움 다 뛰어넘었어. 아하, 이 토끼님은 여기서 좀 쉬어야겠걸. 그렇지, 못 넘어올 거야 여기는 말이야. 아마 음, 여기 어디 어디야. 여기서 좀 쉬어야지. 아하, 너무 절대 넘어오지 못하고 있구만. 암, 그렇고 말고. 아하, 달려가면서 바로바로 점프를 해야 된다고. 멈춰서 점프를 하면 안 되지. 점프! 달려가면 점프!
음. 아야야. 이거 왜 못 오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가면 된다고. 응. 점프! 봐봐. 달리다가 점프!
점프.
그렇지! 어야야야야, 괜히 가르쳐줬어. 이걸 진짜 넘어올 줄이야. 아야. 거기서라, 이 녀석. 내가 가르쳐준 거라고. 저리서, 이 녀석. 영차, 영차. 이제 안 가르쳐줄 거야, 이 토끼님의 비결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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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가라고, 여, 가라고. 나 느끼다고 봐봐, 나 지금 움직이고 있어.
엄청 느리구만. 이 토끼님은 저기 앞에 있는 똥에서 잘 거야. 우선 좀 가야 될 것 같아. 그늘진 곳에서 자야지. 응. 음, 조심, 조심, 조심. 다 와서 떨어지는 녀석도 있다니. 기가 차는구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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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어, 여기 똥덩어리 밑에서 자야겠구만. 응. 응. 승자구역이 바로 앞에 있어. 여기서 잠시 쉬어야겠어. 아, 어, 뭐야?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저 거북이 녀석이 이기다니. 이럴 수가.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안 되겠어. 뭘, 요거 받아가야겠다. 양탄자. 유진이도 일로 와. 아빠 양탄자 받아왔어. 올라와 좀.
나, 나도, 나도 빨리 먹고 싶어. 그래서 처음부터 가서 거기서 양탄자 타고 놀고 싶단 말이야.
이 아저씨, 야, 이 토끼님은 양탄자 받았다고. 다른 걸로 바꿀까? 아니야, 그래도 양탄자가 좋은 것 같아.
양탄자 어떻게 얻어? 아, 이렇게.
아이, 아야야야, 어때? 이렇게 멋있게 탄다고 양탄자. 아이고, 너무 높이 올라갔어. 슝슝. 아이, 거기 서라. 어디 갔냐, 이 거북이 녀석. 이건 내 양탄자라고.
아빠,
샷.
나 기다려봐.
어, 양탄자는 어땠어?
나 없어졌는데 양탄자가?
양탄자 말고 이거 콩콩이도 받아야겠군. 아하, 콩콩이도 받았어. 콩콩이도 해봐야지. 콩콩! 엄청 점프가 높아졌어, 콩콩이라니까. 이렇게 높아지다니. 빨리 와봐. 콩콩이도 받아. 일로 와서.
나 콩콩이 받았는데?
응, 안 받은 게 없이 다 받다니. 이제 여기로 들어가야지. 오징어 게임으로 가야겠어.
어디 가는 거야? 이 아빠는 오징어 게임으로 들어간다.
보물상자.
응.
보물상자.
응, 필요 없어. 오징어 게임으로 들어가야지. 오징어 게임 들어가 본다. 오징어 게임으로 이동했어.
아, 오징어 게임.
어.
다른 데로 이동해야지.
거기 와서 오징어 게임으로 와.
왜 하필 오징어 게임으로 들어온 거야?
몰라. 내려갈까? 오징어 게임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왜 오징어 게임이야, 하필?
거기 있잖아. 오징어 게임 거기 거기. 보이지? 왜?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할까?
고고고.
아니면 이거 할까?
오징어 게임 들어와. 기다리고 있어. 들어 돌아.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그거 아닌데. 왔어? 다른 거로 들어갔잖아. 일단 내려가 봐야지. 아, 살려줘. 이게 뭐야?
나 처음으로 돌아와 버렸어.
이 아빠는 오징어 게임에 이상한 퍼즐 있는 데로 와버렸어.
그럼 아빠도 나가.
알았어. 아야. 이게 왔, 오징어 게임에서 다시 올라가는 거네, 처음으로.